늦은 시간에도 꺼질 줄 모르는 모뉴의 작업실. 다미 씨가 밀을 저울에 올려 연신 무게를 확인하는데요. 이 늦은 밤에 모뉴는 밀로 뭘 하려는 걸까요? 이걸로 밀로 저희가 누룩을 만들 거예요. 누룩이요? 네, 자가 누룩을 만들고 있는데 술 원재료를 이걸로 만드는 거예요. 이거 얼마를 닥쳐야 돼? 지금 일단 여기다가 1 0 k g 먼저 10kg씩 해서 100kg 그러니까 10번 하면 돼요 <laughs> 미의 양만 자그만치 100kg이라고 하는데요 <laughs> 어 차가워 어, 차가 이거는 같이 안 하면 잘 힘들어가지고 한번 만드는 양이 어마어마한 만큼 혼자서는 엄두 도내기 힘들지만 모녀가 힘을 합치면 이렇게 힘든 일도 뚝딱 해냅니다. 누룩이 술에서 차지하는 건 굉장히 작아요, 0.1%밖에 되지 않는데 그 중에 99%의 맛을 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곰팡이 피어나는 그 누룩의 곰팡이에 따라서 맛이랑 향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거든요. 누룩도 잘 돼야지 얘네가 또 당화랑 발효도 잘 되고 누룩이 굉장히 큰 역할을 하는데 되게 소량으로 들어가요. 많이 들어가면 또 냄새가 또 누룩치라해서 강하게 느껴질 수 있고 발효는 잘 되지만 누룩치가 있는 단점 있고 또 너무 소량으로 넣었을 경우에는 또 어, 발효가 잘안 되고 누룩치는 적고 되게 장점 단점이 있어서 잘 넣어 주셔야 되는 레시피대로 적은 양의 누룩이 전통주의 품질 전체를 좌우할 수 있다니 새삼 전통주 제조에서 누룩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되는데요. 그래서일까요? 예령시 전통주의 핵심이자 자부심기도 한 자가 누룩을 만들 때면 어느 때보다 예민하고 진지한 모습을 보이는 모녀입니다. 모녀의 비법 배합으로 만들어낸 자가 음. 누룩. 트레너 압축해 주면 비로소 완성입니다. 이렇게 해서 보면은 쩍 보여요? 없냐? 짜잔! 이쁜 동그라미가 완성됐어요. 특히 향에 민감한 누룩을 섞을 때는 어떤 장갑도 착용 금지. 청결하게 소독한 맨손 끝에서 누룩이 탄생한다고 합니다. 손맛도 엄마한테 배운 거죠. 아, 엄마 보고 어깨 너머로 배우고 하면서 아, 손으로야 맛있는 거구나. 이거는 뭐야? 뭐? 이거, 이거 뭐에 갖고 온 거야? 아, 이거 허브 넣으려고. 그걸 왜 넣어? 아니, 나 허브 넣어보려고. 이거 맛있어가지고. 아, 이거 네가 만드는데, 너 지금 엄마 만드는 엄마 누르기 없는데, 거기다 허브를 왜 집어넣냐고. 아, 같이 만드는 건데, 뭐 어때? 나도 여기다 실험해보지어따 실험할까. 나중에 하든가. 지금 이거 해야 되는데. 아좀으면 어때? 그렇게못 뭐 차이난다고 나, 나 아니, 차이 좀... 나지 어떤 건 초제를 하냐 해서 틀려지는데 다음에 너 다음에 네 거, 네가 따로 만들어. 어? 아왜 오늘 같이? 해. 아이 엄마 안 넣은지. 아. 다미 씨가 준비한 허브 한주에 분위기가 급속도로 냉랭해집니다. 허브 누르고 얼마나 괜찮아? 엄마 먹어봐도 뭐 나왔잖아. 너 보고 나서 해봐 대답도 차지 않는 예령 씨. 아니 엄마, 내거 따로 챙겨잖아. 엄마 거 하라고 내가 생각해서 갖고 온 건데 그거 내가 직접 따온 건데 심어가지고 그런 짓을 했잖아. 됐어, 엄마 이래. 어디가? 아막갈래 냉정한 엄마의 반응이 섭섭한 다미 씨인데요. 결국 참지 못하고 작업실을 떠납니다. 새로운 시도를 통해 기존의 전통주를 발전시키고 싶었던 다미 씨. 음식의 풍미를 더도는 향긋한 어부와 고소한 누룩을 접목시켜 젊은 층의 입맛을 공략하고자 했던 건데요. 물론 다미 씨도 엄마의 마음을 이해 못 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단호한 엄마의 반응에 자신도 모르게 울컥하고 말았는데요. 음, 엄마랑 저랑 그냥 방식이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엄마는 이거를 기반에 쌓아오셨고 좋은 술이 나쁜 술이냐 정말 좋은 술인데 저는 이거를 이제 저버린다는 뜻은 아니고 여기에는 그런 좋은 술이 있으니. 저는 다른 식으로의 좋은 술을 만들고 싶다. 이제 엄마는 좀 고급술로 가되, 저는 좀 저렴해도 맛있고 이제 즐길 수 있는 그런 술들을 만들고 싶은, 부담되지 않는 그런 술들을 만들고 싶은 거죠. 그래서 방식의 차이고 생각의 차이라고 생각해요. 전 약간 좀 요즘 트렌드를 생각한다면 엄마는 약간 전통을 고수하시는, 그래도 누군가는 전통을 고수해야 하니까 좋다고 생각해요. 엄마 방식도 좋고 근데 전 엄마 방식대로는 안 하려고. 엄마도 다미 씨에게 섭섭하기는 마찬가지. 양조의 인생일건 엄마에게 다미 씨가 건넨 맹랑한 제안은 장난처럼 느껴졌을지도 모릅니다. 누룩이나 술 만들 때는 이게 약간 장난기보다는 좀 정확하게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사실 누룩이 미생물이라서요, 되게 민감해요. 그래서 술 맛에 엄청 좌우해요. 저희가 수, 누룩을 제대로 잘못 만들면은 술 통을 다 버려야 될 정도의 누룩이 정말 우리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걔네들은 거기다가 갑자기 막허브 같은 거 집어넣고 본인들이 본인이 따로 만들어야 되는데 내가 만들고 있는 누룩에 그렇게 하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다시 너가 그거를 따로 만들어서 술을 따로 만들어서 만들고. 그걸 다시 시행착오를 위해서 이렇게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지 엄마가 만드는 거에다가 그렇게 장난처럼 하는 건 아니다 싶어서 그렇게 화를 냈던 것 같아요. 굽히지 않는 장인 정신으로 무장한 엄마 예령 씨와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MZ 양조사 다미 씨의 소리 없는 전쟁은 어떤 결과를 맞이하게 될까요?